안녕하세요, 모겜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셨죠? 오늘 해볼 게임 아웃로인데요. 얼마 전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크리스마스 스킨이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겜TV도 겨울 느낌을 받기 위해 캐릭터 스킨을 모두 구매하고 크리스마스 룩을 입은 다음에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모겜TV 오픈 채팅도 많이 들어와 주세요. 그럼 상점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린제이부터 크리스마스 스킨을 만나보겠습니다.
모겜TV.
야, 30% 할인하고 있는 예쁜 크리스마스 의상 구매각 구매해야 되겠죠? 뿅! 다음은 헨리입니다. 헨리 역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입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빨갛게 벙어리 장갑까지. 자, 뿅! 구매했고, 다음은 SJ74인데 지금 캐릭터 구매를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구매할 수가 없죠. 그럼 바이퍼 먼저 보겠습니다. 바이퍼의 크리스마스 스킨은 어우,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것도 구매 뿅! 오늘 다 구매합니다. 자, 다음 이 SJ74가 문제인데, 아, 캐릭터가 없으니까 살짝 솔직히 고민하거든요. 할인할 때 구매해놓을걸. 자, 캐릭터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루비 500개지만 콘텐츠를 위해 구매하겠습니다. 눈사람 귀엽잖아요. 구매 뿅! SJ 크리스마스 스킨 눈사람입니다. 뚱뚱하지만 어우, 개인적으로는 매력 있는 것 같아요. 구매 뿅! 자, 그럼 구매한 스킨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린제이부터 뒤쪽에 있는 스킨 선택하고 예쁘죠? 진짜 마음에 들어. 아마 인기 제일 많을 거예요. 자, 다음은 헨리. 헨리도 스킨 변경 맨 뒤에 있네요. 자, 요렇게. 다음은 SJ 맨 뒤에 눈사람 뿅. 자, 선택하고 다음은 바이퍼. 바이퍼 스킨도 변경하겠습니다. 어찌 보면 약간 산타 할머니 같기도 하고. 저처럼 크리스마스 스킨을 모두 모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앞으로 다가올 크리스마스, 아, 벌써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린제이부터 크리스마스 룩을 입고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봐주실 거죠?
모겜TV.
레디 파이트! 자, 상대 지금 아직 어떤 스킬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열심히 지금 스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나도 스킬 모아서 왜 이러냐. 아직 손이 안 풀려가지고 요걸 못 피하네. 오, 웨브 샷. 오, 깜짝이야. 아, 요런 요즘에 좀, 오, 잠깐, 잠깐, 잠깐. 잘 피했어. 흐뭇해. 자, 아, 이런 거 지금 하나씩 지금. 그렇지. 아, 아니, 왜 저기다 썼지? 이상한데? 하나씩. 아, 웨이브 샷 먼저 쓰셔야죠. 자, 저는 열심히 지금 풀, 아, 스킬 다 찼어. 스킬 다 찼어. 자, 지금 상대편 지금 내가 스킬을 안 쓰니까 아마 긴장하고 있을 거예요. 이제 필살기 나왔고, 자, 하나씩. 자, 마구 그냥 막 날려, 날려, 날려. 한 반피? 반피? 아, 반피 뺐네. 웨이브 샷. 자, 못 쓰려고, 못 쓰려고. 약간 구석에 있다가, 오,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방심하다 냉동빔 맞아가지고. 아, 한 방에 훅 갔습니다. 아, 졌어. 오, 재대결. 자, 스킬 바꿔서 재대결 받아주겠어. 자, 갑니다. 레디, 파이트! 자, 상대 스킬 똑같은 거 쓸지. 나는 바꿨는데. 아, 잘 피하는데? 자, 다시 스킬 보고. 자, 모아. 하나씩 하나씩 모아. 천천히. 자, 오, 좋아. 잘 풀렸어. 지금 손가락이 약간 부드러워졌습니다. 자, 어우, 많이 맞았어. 복수전. 따봉 하나, 아, 날리다가 지금 한 대 맞고. 자, 낙뢰. 자, 크리처 걸로 하나씩 이렇게 빨리 모아서 낙뢰 하나 더. 하나 더 먹자, 빨리. 아우, 왠지 긴장되네. 자, 하나씩 하나씩. 어우, 지금 잘 피하고 있어. 어, 바꿨다. 스킬 바꿨다. 오, 오, 잠깐, 잠깐, 잠깐. 야, 굉장했어. 자, 이번에도 지는 거 아니야? 제발. 어? 복수전인데, 아, 이번 판은 이겨야지. 재대결인데. 자, 요거, 요거. 아, 안 맞고. 지금 잘 피하고 있습니다. 오, 낙뢰. 오, 깜짝이야. 이겼다.
복수전 승리! 자, 고맙습니다.
모겜TV.
먼저 린제이의 게임이었고요. 다음은 어떤 캐릭터를 먼저 해볼까? 헨리, SJ, 귀여운 SJ 게임 가보겠습니다.
모겜TV.
자, 레디 파이트. 자, 눈사람의 게임. SJ 눈사람. 지금 몸이 뚱뚱해가지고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살짝 솔직히 불안해요. 오호. 아, 근데 잠깐 뭐 근처만 가도 스킬 잘 차는 것 같은데 뭔가 부드러워 느낌이. 자, 이번에 날려줘야지. 이렇게 살짝 안 놀라네. 파괴광선 요즘에 많이 쓰죠? 자, 또 떴어. 제트펀치! 오케이. 자, 파괴광선으로 먼저 선방 날려주고. 야, 이거 와, 진짜 많다. 오, 와, 진짜 놀랬어. 근데 오케이, 잡혔어. 오케이, 오케이. 크리티컬까지 터졌죠. 야, 눈사람 요 SJ의 장점이죠. 지금 피통이 많아가지고 좀 살짝 많이 맞은 것 같았는데 아직도 피가 많이 남았어요. 지금 상대는 지금 크리티컬 하나 맞고 몇 대 맞으면 이제 끝날 것 같아. 오케이. 요렇게 시간차 공격. 파괴광선 많이 쓰자. 오, 잠깐, 잠깐, 잠깐. 와, 와, 진짜 지는 줄 알았다. 야, 꿀.
모겜TV.
자, 눈사람 다음에는 자, 헨리. 이제 다음은 헨리죠. 헨리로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스킬을 한번 바꿔주고 원래 스킬로 가보겠습니다. 플레이.
모겜TV.
Ready, fight. 자, 이번에는 레벨 3이 높은 로봇입니다. 아, 헨리는 로봇이 걸렸네. 같이 할 사람이 없어. 자, 로봇은 그냥 막 쏘니까 패턴이 똑같습니다. 그냥 스킬을 자동으로 그냥 켜놓고 하나봐요. 그냥 막 쏩니다. 저는 스킬을 모아서 멋있게 크리스마스 스킨을 입은 헨리로 열심히 이겨주겠습니다. 자, 스킬 모으고 스킬 모으고 낙뢰 들어왔고, 사실상 로봇은 그냥 피하기만 잘해도 이기는 것 같아요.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맞아주니까. 자, 이렇게 오! 와, 비싸게 맞았다. 게이지 차면 그냥 바로 쏘니까. 네, 로봇다운 플레이.
아, 간단하게 이겼습니다. 헨리는 아쉽지만 로봇과 함께 깔끔하게 이긴 걸로 하겠습니다.
모겜TV.
자, 헨리였고요. 다음에는 자, 바이퍼. 기대되는 바이퍼. 바이퍼는 어떤 스킬로 할까? 그냥 이렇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새로운 스킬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모겜TV.
Ready, fight! 자, 어디 보자. 지금 요것도 지금 최근에 한번 설정해 놓은 스킬인데 자동으로 쓸 수 있는 덱이라 좀 약간 편리하고 한방 데미지가 정말 큽니다. 한 번에 그냥 one kill 날 수가 있어요. 지금 상대편도 보니까 자동 덱인 것 같거든요. 자, 서로 잘못 맞으면 끝납니다. 지금 저랑 스킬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와, 저기 갈고리까지 있었구나. 아, 저거 한 대 맞으면 훅 가겠다. 오케이, 내가 먼저 맞췄어. 내가 먼저 맞히고 지금 오우, 요거 맞았으면 어우, 무서워. 필살기까지 그냥 한 방에 다 날려주네요. 아, 이거 안 되죠. 자, 아, 끝났다. 스킬이 비슷하니까 퍼펙트로 끝났어. Wow, 끝. 수고했습니다.
모겜TV.
이렇게 크리스마스 스킨을 모두 구매하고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아무래도 SJ 눈사람 스킨이었던 것 같습니다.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전에 미리 스킨 구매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모겜TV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모겜TV 오픈 채팅도 들어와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뿅!